것 같고요. 농담이고요.
야, 둘이 커플룩이야.
그러네.
몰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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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옷도 맞춰 입기로 하신 거예요?
아니, 어머, 위아래 다 신발까지.
청바지 색깔도.
어?
우와!
신발까지요.
뭐야?
우와. 흰색 신발을 두 분 다 신는다는 건 진짜 쉽지 않아요.
어. 맞아.
악기 한번 봐드릴게요. 악기 주시면 악기는 보통 이렇게 바닥에다 이렇게 놓고 이게 이제 악기 본체예요. 본체인데 이제 여기 요거는 항상 끼워 놓는, 이렇게 해서 빼면 돼요. 빼신 다음에 넥을. 피아노 같은 경우는 줄로 조율을 하잖아요. 얘는 이걸로 조율해요. 파이프가 길어지면 저음 소리가 낮아지고 짧아질수록 고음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음정을.